물어볼게요. 잠깐만. 어, 어. 이거 저번에 이제 할 때 이미 물어본 거긴 한데 정묘.
여자야?
네, 여명입니다. 갑진, 을사, 정축.
여자, 갑진, 을사, 병오정미,
네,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무신기유. 대운수가 어떻게 돼?
대운수 삼이요.
서른여섯.
네.
목화통명이야.
진월에 목토.
자, 갑을목이 인묘진월에 태어나서 병정화 투관되면 목화통명이야. 목화통명인데 얘는 식신이 투관돼서 더 좋아. 상관 투관된 것보다 더 나아요. 식신이 투관되든 상관이 투관되든 그 자체가 성격이에요. 따로 용신이 없어도, 어? 목화통명 금백숙청은 그 자체로 그냥 성격으로 보면 됩니다. 비록, 비록 상관이 투관돼도, 비록 상관이 투관돼도 상관은 흉신인데도 불구하고 성격으로 보면 됩니다.
<clears throat> 성격한 걸로. 네.
자, 월지 투관은 없잖아요. 그죠?
네.
월지 투관은 없기 때문에 병격이 언제 오냐면은
지금 이천 무토 때.
무토 때 병격이 와요.
예.
이, 이때는 재격으로 병격이 와요.
병격도 나쁘진 않겠다.
음, 운이 좋던데.
어, 식신생활.
쭉 가더니.
재격이 식신, 식신 쓰잖아.
음,
기, 기운은 편재격 아니에요? 음양이 바뀌어서 그냥 사십삼 세도 병격 오는 거 아니에요?
뭐가? 그러니까 둘, 다, 그러니까 둘 다 재격이야.
두 개가 병격이라고.
둘 다, 둘 다 제격.
음,
네.
그러니까 재격, 편재든 정재든 재격으로 그냥 병격이 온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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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격으로. 네.
이 두, 두, 두 운은 좋은 거죠. 이때는 이제 그 자체만으로도 성격인데 용신이, 용신이 이제 완전히 완벽하게 갖춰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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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식신 했으니까.
격만 제격에 이제 이게 이제 용신으로 바뀐 거고, 이게 없을 때는 그냥 이게 자체가 격이고.
음.
네.
그러면 이 병오 때는 그러면 이걸 뭘, 병오 때는 혼잡이잖아.
네, 혼잡이에요.
이때는 혼잡으로 안 봐도 돼요.
음,
왜냐면 월지투간에서 격이 결정이 안 됐어.
아, 똑같은 명이라도
예. 격이 결정이 완벽하게 안 됐기 때문에 이 경우는 혼잡 때도 상관없어요.
음,
이때도 괜찮지. 예? 을사 이때도 뭐 마찬가지. 예?
음,
계속 괜찮게 가지. 근데 이때는 이제 정관이 들어왔는데 이때는 안 되잖아.
음. 그렇죠.
정관이 깨지면 되나? 지금 사화 축토에 이 정관이 통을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때는 안 되는 거지. 신의 대우는 좋아요. 어? 제살, 제살 해주니까.
평관, 음, 평관.
제살.
병술 신의 다음에가 임자가 되네. 임자가, 예.
네, 임자 계축.
근데
임자계축 때는 또 병격 오죠.
병격이 또 오는 거지.
음.
예, 임자의 축.
정격, 인격,
이때는 이제 인성격으로 병격 오잖아.
성격. 네.
인성격에 겁재 용신 쓰는 거야.
음.
겁재 용신 쓰고 식신도 써야 돼.
음.
음.
이때 왜냐면 식신, 목화통명 식신격에 인성 오면은 안 된다고. 안 좋은 거야.
목화통명 식신의 인성이 오면 안 좋다고요.
그치. 식신을 못 쓰게 하니까. 발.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 사주는 인성격이 인성격으로 바뀐 상태에서 식신을 쓰잖아.
네.
그렇지.
그거는 괜찮다니까.
어,
아, 아, 그건 괜찮다. 아, 맞아. 병격이 와서 괜찮다.
식신격의 인성을 쓰면 안 된다.
음.
도식이잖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한, 하나 차이에서 운이 극명하게 왔다 갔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격을 모르고 사주를 볼 수가 없어요. 사실. 음?
그 인성격의 용신이 식신인 거네.
그렇죠. 식신도 되고 겁재도 되는 거예요.
음, 겁재도 또, 이, 또 이게 두 개가 있는 거네.
직업도 되니까.
예.
그죠? 용신이 두 개가 있는 거네. 겁재도 있고 식신도 또 있고. 조금 퀄리티가 좀 좋은 사주인 것 같아. 선생님이 이거 뭐 하는 사람이냐고 거기다 리플을 단 거 보니까
근데 그 밑에 사람 물어본 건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난 정확히 몰라서 둘 다.
어, 누구 뭐, 뭐 하는 사람이야?
예. 이분 근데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음.
어, 이분.
음,
근데 운이 나쁘진 않던데
운은
음, 운이 좋,
보니까.
잘 가.
어, 어.
운이 좋으니까.
음.
경술만 좀 조심하면.
그 밑에도 나쁘지 않던데.
학교도 괜찮은, 괜찮은 학교 나왔겠는데?
태권도 체대 나왔어요.
태권도 최대?
한체대?
용인대?
어느 체대인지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용인, 용인대 유명하고. 근데
한, 최대는 한 최대가 제일 나아.
한체대가 제일 낫지.
한 최대가 저, 저기 있잖아. 올림픽공원 안에.
네. 특기생들 많이 가니까 대표 선수들 많이 되고.
근데, 근데 이분이 정미년에, 정미대운에, 어, 천간에 병, 신금 정, 신금의
음.
세운에?
세운으로 신, 경금 신금 관이 떴을 때 결혼해서 지지로 관이 들어왔을 때 이혼했어요. 십칠 년도쯤 이혼했어요. 다시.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정관운을 조심해야 돼.
식신이, 식신.
식상이 이렇게 뚜렷이 떠버리잖아.
네.
그럼 항상 정관운을 조심해야 돼. 편관은 괜찮아. 어차피, 어차피 편관도 남자를 날리는 거고, 예?
네.
운으로 보면 편관은 괜찮은데, 가정사로 보면 어차피 편관 제사라는 것도 남자를 날리는 것이요, 정관을 날리는 것도 남자를 날리는 겁니다.
어쨌든 이십 대 초반에 결혼했다니까 십 년에 결혼했는지 십일 년에 결혼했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십이 년 아니면 십일 년 그게 다 관운인데 하나는 정관운 하나는 편관운. 그리고 십육 년도에 이혼한 건 아니고 십칠 년도에 이혼한 걸로.
어찌됐든 이 사주도 무관사주잖아.
네. 그쵸. 무관사주지.
어?
지금 대운으로 정편관 들어왔어. 지지.
그럼 결혼해야지 또.
내가 처음 들었을 때는 자기는 결혼 이제 안 한다 그랬는데,
그건 마음대로 되나?
그치.
결혼은 이제 평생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 또 뿅 가는 사람 나타나면
자기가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 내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
이 사람은 결혼할 것 같은데?
대운이 계속 지금 가는
어, 무난하고 대운이 좋으니까 어, 결혼, 결혼 안 하고 살 사주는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생각에.
대운이 계속 관살 들어오잖아.
<laughs>
음. 나도 그렇게 봤는데.
음.
계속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결혼했냐고 물어보고 싶었거든.
음.
그리고
이때 할 가능성이 높아.
음. 신대운.
정관이면서 일간하고 합을 하고 들어왔어요. 배우자 궁이 합이 들어왔잖아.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반이야.
더구나 정관이 배우자로, 배우자로 튀어 들어왔어요.
육, 육합으로.
그러니까 이 사주 지금
한 삼, 사십.
서른한 여덟, 일곱, 여덟, 그때, 그때 되면 벌써 내, 벌써 서른여섯이니까 뭐, 뭐, 응? 서른한 여, 신대운이 서른한 여덟부터 들어가거든. 이, 이 사주는 생일이 빨라가지고 진월이라 바로바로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그럼 여기, 여기도 또 합을, 합을 하고 들어와.
음, 음.
저 때도 가능하고.
음.
육합?
자식은 없어?
네? 자기 있어요.
자식.
두 명 낳았는데 한 명씩 기르고 있어요, 이혼하고.
음.
갑진이 하나 기르고 을사가 하나 기르나 보네.
근데 엄마, 어, 자기 뭐 어머님이 먹고 계세요.
응?
어머님이 키우고 있어, 사실상.
그러니까 갑진이 하나 키우고 을사가 하나 키우지.
그래서 본인은 뭐 직장 다니고.
음.
어.
대부분 이제 육아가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키우고 있고.
뭐 또 의뢰인이야?
네?
의뢰인이야? 주변 사람이야?
주변 사람이.
어.
응. 큰 딸을 자기가 기르고 아들을 남편이 기르고. 딸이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일찍 결혼해서 일찍 낳았으니까. 임신해가지고 결혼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음. 그렇지. 비교적 일찍 한 편이네, 결혼을.
네. 그래.
우리 나이, 우리 나이로 보면, 우리 나이 비슷하게, 우리 나이, 우리 나이 때 결혼할 때나 비슷하고.
여덟, 아홉, 열. 그러면은
선,
그냥 감기 걸리셨네.
스물다섯이네.
선생님, 기유대운이 이제 지지로 보면 진유 합이 되잖아요.
그냥 아까 큰
그 대운에서 이게 육합 아예 아예 안 돼요?
진유합 안 돼. 유축합.
육합보다
사유합 때문에.
그래서
삼합이 훨씬 끄, 어.
사유합 때문에 삼합, 사유축 합이 들어왔잖아.
될 수가 없어요? 아예? 그래서
그래서 삼합하고 육합이 같이 있을 때는 삼합이 우선이에요.
사합을 우선으로?
방합하고도 있어도 삼합이 우선이에요.
음, 그거는 알고는 있는데 전혀 작용을 못 하나?
어.
못해.
음,
이 유금 하나 들어가면 여기서 완전히 그냥 하나의 그 상황을 형성하는데.
방국에 혼자 되게.
만, 뭐, 만약에 사, 사유축 합이 안 되고 진유합, 육합이 된다면 무슨 영향이 있나 지금?
그러니까 저도 그게 궁금해서.
어,
응. 보통
진유합도 이 묘목 때문에 안 돼요.
아,
음, 그러네. 어, 묘목이 있어서.
음,
묘진이 또
모유충 하는데 어디 합이 돼?
멸종하니까.
안
아, 그러니까 또
음,
되잖아.
안 되는구나.
이건 어차피 안 되는 거죠. 여기 유금 들어오면 여기는 인정하는 거야.
합되고
확실히, 확실히 삼합이 되는 거니.
되죠.
음,
그것도 왕지가 들어와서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사유축이 딱 그냥 꽂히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일반적인 사주를 보면 상당히 대운도 잘 가고 잘 넘어가는 그런 무난무난한 사주인데, 그래서 선생님이 난 뒤에다 리플을 달아놓으셔갖고, 야, 요 사주가 이게 조금 잘 좀 그 퀄리티가 있어서 궁금하셔서 물어보나 보다.
나쁘지 않아.
이게 여기서 합이 안 됐다면 여기 충을 하거든? 그러면 이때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음, 별로, 그치.
일간에 건록을 치고 들어오잖아. 그죠?
네.
잘 지내.
그래서 여기 합의를 하는 게 절묘한 거야, 이 사람. 오히려. 예. 근데 이제 이, 이 정도 간살이 강해져도 돼요. 이 사주는 을목이 진을 자기 계절이라 굉장히 가, 강해요.
가지 겁재까지 있고 저렇게 밑에 그냥 드글드글한데.
이 경술대운만 조심하면 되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뭐 성실도 잘하고 하겠는데. 얘는.
또, 또 하나 물어봐도 되죠? 제가 두 개 올려놨는데.
예. 이, 이 사주는 뭐 특이해서 올린 거예요?
어,
특이사항은 없고?
이- 있는데 이따 바- 식사할 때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불러봐.
음, 아.